네, 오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오랜만에 영화를 한 편 봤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육아를 시작하면 영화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잖아요. 네, 근데 안타깝게 영화관에 가지는 못하였고 집에서 아이를 재우고 저녁에 아내와 함께 영화를 오랜만에 한 편 봤는데요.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저에게 들었던 생각은 한 가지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답답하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 영화 속에서 주인공이 행동하는 거를 보는데 도대체 왜 저런 선택을 할까라고 답답해하며 계속해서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영화가 계속해서 흘러가다 보니 이 주인공의 삶을 이해하게 되고 또 이 주인공의 배경을 알다 보니까 그 답답한 행동이 여전히 답답하지만 이해는 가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게 그러면서 한 무리가 동시에 떠올랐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동일한 경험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들이 항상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또 저러지? 라고 하며 이 답답한 마음을 품었던 적이 아마 한 번쯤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또 왜 저러지? 저 분명히 혼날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성경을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이 왜 그러했는지 이해해 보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배경을 좀 그들의 삶을 먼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1세대가 아닌 출애굽 2세대라고 불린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10가지 재앙을 눈으로 보고 바로로부터 탈출하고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직접 경험한 세대가 아니라 그 세대는 이 세대의 부모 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들은 그 10가지 재앙을 본 적도 경험한 적도 그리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본 적도 경험한 적도 없는 세대가 바로 이 출애굽 2세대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세대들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을까요? 바로 이들은 부모로부터 전해 들었습니다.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겠죠. 야, 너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아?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우리를 탈출시키신 분이야. 너 하나님이 바다 가르는 거 봤어? 그거 못 봤지. 난 봤는데. 이러면서 부모님이 귀에 못이 박히게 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열심히 설명하고 그것을 들은 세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 세대는 어떠했을까요?
이 세대는 광야에서 태어나 흙먼지 먹고 뒹굴고 뛰어놀며 광야에서 자라난 광야 세대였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광야에서 10년, 누군가는 20년, 누군가는 30년, 길게는 40년까지도 이 광야에서만 살아왔던 세대. 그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참 혼란스러운 세대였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이들 앞에 펼쳐진 광경이 어떠한 광경인지 아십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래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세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며 자라났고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그렇게 부모님들이 자신에게 말을 했는데 이상하게도 이 부모님들 너무나 쉽게 하나님을 떠납니다. 갑자기 금송아지를 만들고 절하지를 않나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세대들 참 혼란스러운 세대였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 같은데, 분명 하나님이 정말 대단하신 분인 것 같은데 부모님들이 저렇게 쉽게 마음을 변하고 쉽게 또 저렇게 절하는 걸 보니 아, 저 신이 더 대단한 신인가? 의구심도 들었던 세대가 바로 이 세대였다라는 것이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라고 외쳤던 소리를 직접 들었던 세대. 그러다 보니 이 광야에 굴러다니는 먼지들처럼 나의 신앙이 이리저리 굴러다니며 흙먼지처럼 제대로 자리 잡지 못했던 세대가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한 세대입니다. 그렇게 많은 우여곡절을 지나고 이제 이들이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들의 부모 세대는 광야에서 모두 죽고 이제 이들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주축이 되어 자신들의 지도자인 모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들에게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마지막 설교를 시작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세는 가장 중요한 계명을 전달합니다. 이 계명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계명이죠. 바로 10계명입니다. 그리고 이 10계명은 출애굽기 20장에서 이들의 부모 세대에게, 즉 출애굽 1세대에게 먼저 주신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모 세대에게 주어졌던 1세대의 언약을 지금 다시 한번 이 출애굽 2세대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명기라고 하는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언약의 이 과정 속에서 그 당시 고대 근동의 계약의 과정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고대 근동 계약의 특징 중 하나가 조상들이 맺은 계약이더라도 상황이 변하고 세대가 변하면 이 또 다른 새로운 세대의 동의를 구해야 그 계약이 유지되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친히 이 인간의 법으로 인격적으로 다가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우리가 가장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가장 이 상황을 납득하기 쉽도록 다시 한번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께서 다가와 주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이 언약을 설명하면서 백성들에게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라고 말을 하죠. 여기서 사용된 이 듣고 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대 근동의 계약에서 많이 사용되었던 단어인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귀로 듣는다라고 하는 이 듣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이 말을 듣고 순종해라, 이 계약을 듣고 따라라 라고 하는 의미의 듣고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전하는 그 첫 번째 메시지는 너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갖춰야 할 첫 번째 자세입니다. 나의 주인 되신, 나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것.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수없이 들은 세대였습니다. 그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지만 이번에 말씀하시는 그 듣는 것은 단순히 부모로부터 이야기를 듣는 그 들음이 아니라 내 앞에 내 말을 듣고 나에게 순종하라 라는 의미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이 출애굽 2세대 앞에서 너희들이 지금 듣고 있는 이 말씀, 너희들이 듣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들의 귀에 부모로부터 들려졌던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케케묵은 이야기가 아니라, 전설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너희의 하나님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여 하나님을 따르는 세대가 되라는 말씀으로 오늘 하나님의 언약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어 말합니다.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순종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됩니다. 실제가 된다라는 것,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부딪힘을 주고 그 부딪힘 가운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모세는 배우라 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배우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생겨서 바로 적용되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먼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믿는 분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먼저 확립한 다음에 배워가는 것입니다. 나의 왕 되신 주님의 말씀대로 하루하루 살아내 보는 것, 그 말씀을 배워 지켜 행해 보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당당하게 이 인생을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인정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분 앞에 겸손히 순종하심으로 그분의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순종하셔서 지켜 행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본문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아멘. 모세는 우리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서 이 모여있는 이 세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다. 그리고 3절 말씀은 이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풀어주는데요. 우리 3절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아멘. 다시 말해서 이 언약, 지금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이 십계명, 너희 부모 세대가 맺은 언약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살아있는 너희와 맺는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제가 지금 함께 나누고 있는 이 말씀이 출애굽기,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는 그냥 말씀이 아니라 지금 여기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전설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상상 속의 인물이 아닙니다. 모세와 함께 계셨고 출애굽 세대와 함께 계셨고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다음 세대와도 영원토록 함께 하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의 이 선포가 그 자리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울림을 주었을까요?
지금 모여있는 이 세대, 제가 어떠한 세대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잘 모른다고, 애굽의 신이 더 센 것 같다고 착각할 수도 있고, 세상으로 눈을 돌리며 부모님을 따라 우상에게 절도했던 그 세대, 그들이 바로 지금 이 앞에 있는 세대 아닙니까? 자리 잡지 못한 정체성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지 못하고 이리저리 내 눈을 돌렸고 우상들을 바라봤던 그 세대, 그 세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이 선포되는 말씀은 그럼에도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럼에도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의 부모가 아닌 지금 나와 언약을 맺어주시는 하나님이셨다라는 겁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한 그 순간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순종하는 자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은 더 이상 고민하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믿는 유일한 한 분, 하나님, 그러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갖춰야 할 두 번째 자세는 바로 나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주사랑교회의 온 세대가 모여 있습니다. 어린아이들부터 학생들, 청년들, 그리고 우리의 부모 세대까지 오늘 이 자리에서 듣는 모든 말씀이 모세가 선포한 그 시대, 그곳에서만 있었던 말씀이 아니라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적용되는 말씀 되시기를, 그리고 이 말씀이 나의 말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본문 3절 말씀을 묵상할 때 제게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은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너무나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계속해서 엇나가고 부정하고 외면하고 비교하는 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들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해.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이 언약을 너와 다시 맺고 있는 거야. 내가 너희 부모와도 맺었던 이 언약을 내가 너와 다시 한번 맺고 있는 거야. 이 언약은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 사랑의 증표란다. 내 사랑을 좀 들어봐 줄래? 라고 하는 이 고백처럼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바로 이 신명기라는 책입니다. 신명기라고 하는 이 책의 뜻은요, 거듭할 신, 명령할 명, 기록할 기, 거듭된 명령을 기록한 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명기가 거듭해서 기록한 명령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했던 것처럼 10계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10계명이라는 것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냥 문자 그대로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라고 하는 명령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10계명이라는 것, 이 신명기라는 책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은 내가 너의 유일한 신이라는 겁니다. 내가 너의 유일한 아버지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듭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반복하고 반복해서 기록한 책이 바로 이 신명기 그리고 이 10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의 고백 앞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내어드리며 어린아이처럼 머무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아버지, 저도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삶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갖춰야 할 자세들을 갖췄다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서 실제가 되었다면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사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 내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출애굽 사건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출애굽 사건은 구원을 예표하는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다시 말해서 출애굽했다라는 것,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신분이 어떻게 변하였다라는 것입니까? 더 이상 애굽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이면 누구의 법을 따라야 합니까? 애굽의 법을 따라야 할까요? 아니죠. 새로운 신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 하나님 나라의 법, 말씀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남북전쟁 이후 링컨 대통령이 노예 해방을 했던 사건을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 노예 해방이 선포된 이후에 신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해방된 노예들이 자신이 해방되었음에도, 그 해방이 선포되었음에도 여전히 노예처럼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내가 해방되었는데 나의 전 주인에게 가서 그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하는 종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옛날 이야기일까요? 미국에서만 있었던 일일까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겪고 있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내가 너를 구원한 너의 하나님이다. 너는 더 이상 저 애굽의 종이 아니라 세상의 종이 아니라 내 자녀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이제 더 이상 애굽의 종이 아니야. 너 이제 더 이상 애굽의 종이 아니라 나의 백성인데 이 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을 저 땅 가나안에서도 살아가야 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이 출애굽 2세대가 지금 어디에 들어가기를 앞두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가나안입니다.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 어떠한 땅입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죠. 그런데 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의 특징은 또한 농사를 짓는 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광야에서 40년을 살아온 이 출애굽 2세대들은요, 농사라는 걸 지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저 매일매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이동하며 살았습니다. 유목민족처럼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들이 들어가야 할 곳은 바로 저 가나안입니다. 농사를 짓고 집을 짓고 정착하며 살아야 하는 저 땅, 저 땅 가나안에서도 너희들 내 백성으로 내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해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저 땅 가나안에 어떤 신들이 있죠? 바알과 아세라가 있습니다. 농사를 짓다 보면 자연스럽게 눈길이 가겠죠. 농사를 풍요롭게 짓기 위해 그 땅 백성들이 짓고 있는 그 농사 너무 풍요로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그들이 섬기는 신, 풍요의 신 바알, 아세라에게 눈이 갈 것을, 그들이 흔들릴 것을 하나님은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 저 땅 가나안에 가서도 내 말씀대로 살아야 돼. 너는 내 백성이야. 내 자녀야. 너 더 이상 애굽의 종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하나님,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저것은 농경 사회이고 저기서 농사 잘 짓다 보면 저렇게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저기서는 저렇게 살아가는 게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다들 저렇게 살아가는데 저희도 먹고 사는 문제가 걸려있는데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도 먹고 사는 문제가 걸렸잖아요. 하나님, 저 좀 봐주세요 라고 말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아도 될 이유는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정당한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분이 이미 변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적용되는 법이 사망의 법이 아니라 죄의 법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 법만 적용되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먹고 사는 문제일지라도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첫 번째 계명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본문 7절인데요. 우리 함께 본문 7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다시 한번 선포하시죠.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어렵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다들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고 다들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비껴가며 살아가는 것 같은데 다들 잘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가만히 바라보니까 교회 잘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 저 사람 교회 열심히 다니는 사람이라는데요. 하나님, 저도 교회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주일 예배 안 빠지잖아요. 하나님, 이번 한 번만 좀 눈 감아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받기 위해서입니까? 하나님, 우리 좀 구원해 주세요. 나 죽어서 천국 가야 되니까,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니까 저 좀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해 볼게요. 그러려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순서가 바뀌었죠. 구원받았으니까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이니까, 그 나라의 법이 적용되어야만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의 본분을 잊지 말고 말씀대로 하나님 백성처럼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벗어나고 외면하더라도 그럼에도 또다시 다가오시고 사랑한다고 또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계속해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흔들릴 때마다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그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당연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배우고 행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도 내일 하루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닮아가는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